짐은 그대만을 평생 사랑할 것을 맹세함.
전하, 어찌 그런 말을. 첩은 전하의 아이를 가졌사옵니다.
뭐 하는 거야? 그런 대사가 어딨어?
천하의 나쁜 놈.
컷! 야, 아이는 무슨 아이야?
감독님, 왕이 서자가 생긴다면 스토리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.
근데 나를 왜 때린 거야?
당장 저년 끌고 나가.
애드립이 과했는지
잠시만요. 아, 감독님, 왕비가 시녀랑 싸우는 건 어떠세요? 감독님, 한 번만.
쫓겨나버리고
아니면 왕비랑 시녀가 절친이 돼서 왕한테 복수하는 것도 재밌겠는데?
한 아이가 서 있는데
너 여기 어떻게 왔어? 엄마 아빠는? 너 고아라고? 이거 먹어. 가족은 없어? 그럼 밥 먹고 경찰서 데려다 줄게. 알았어. 그럼 앞으로 나랑 다니자. 이제 너가 내 매니저야.
하지만 배우의 길은 멀고도 험했는데
조금만 더 버텨. 누나가 일해서 밥 사줄게.
거지 배역 할 사람 있어? 일당 팔만 원, 삼 일이야.
네, 제가 전문이에요. 너 아까 내가 죽는 거 보면서 실실 웃고 있었지?
하루 종일 굶었던 두 사람.
너 오늘 아무것도 못 먹은 걸 깜빡했네.
그날 밤
아이가 여기로 왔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. 지금 당장 도련님을 데려오겠습니다.
됐어. 애가 이렇게 기뻐하는 건 오랜만이야. 그래도 무슨 일 생길지 모르니까 이십사 시간 감시해.
알겠습니다.
으아, 너무 셔요.
당도가 높아서 그래요.
오천 원어치 포장해주세요. 꼬맹이 주게요.
본인은 안 먹으면서 왜 다른 사람 줘요?
누구세요? 왜 손을 잡고 그래요?
나는 걔 아빠야.
애가 신 걸 좋아하는 것도 몰랐으면서 무슨 아빠 타령이야?
그건 애를 입양해서 그래.
거짓말.
우진아, 드디어 왔구나.
뭐야, 진짜 아빠였어? 그만 따라와. 내 말 못 알아들어? 내 앞날도 막막한데 너까지 왜 이래? 가라고. 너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.
우진아, 이제 집에 가자. 응?
꼬맹이는 지금 내가 옆에 있어줘야 해요.
애한테 심한 병이 있어서 지금 당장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해요. 당신도 이제 아이를 멀리해주세요. 안 그러면 상처만 더 커질 거예요.
어쩔 수 없이
우진아, 이제 가자.
아이와 이별을 하게 되고
那你就跟着我混吧。真好看呐！对喽。
과연 여자는 어떤 선택을 내릴지 두 사람이 다시 만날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.